훈련 상황, 상황실에서 전파한다. 최초 추적 가상적계.
훈련이 한창인 어느 방공부대.
1분대는 1방향으로.
그런데 손님을 보자 얼어붙는 대위 형원.
민양,
필승.
손님의 정체는 공군 내 막강한 입지를 가진
나는 다음 달에 여기 검열관으로 올 본부 장동현 중령이야.
동현이었기 때문.
대위 최형원, 처음 뵙겠습니다.
그리고
임다인 소위 상황실로 오세요.
신임 여소위를 호출하는 동현.
훈련 끝났습니다.
마음대로 훈련을 종료하곤
대관령 목장에 와 있는 느낌이야.
받아치기 거북한 말들에
최양, 임양, 민양. 이 양들이 천지잖아.
웃음을 강요하죠. 군내 성범죄 문제를 노골적으로 다룬 드라마 양들의 침묵 리뷰 시작합니다.
듣자하니 운동선수로 체대 다니다가 부상입고 관뒀대. 꿈은 군대 말뚝. 근데 어찌된 게 두 번이나 미끄러졌네. 이번에도 진급 안 되면 바로 전역.
상관을 아무렇지 않게 뒷담화하는 윤하사.
그래도 넌 군생활 좀 핀 거야. 눈정화는 되니까.
맞습니다. 동기들 사이에선 별명도 생겼습니다. 공주님이라고.
우리 대장 별명은 뭔 줄 아냐? 매우 유감스러운 얼굴.
부대 내에서 여군들은 외모로 평가받기 일쑤였죠. 화장을 고치는 신임소위 다인.
누가 사무실에서 화장을 고치나?
곧 퇴근 시간이라.
오늘 임소위 환영회식 잡혀 있었죠.
형원이 웬일로 회식 얘기를 꺼내고
대장님도 오십니까?
네.
다인을 제외한 모든 간부들은
이건 접촉사고가 나서 장모님 생신인 것
여러 핑계를 대며 나오지 않았죠.
짠!
그렇게 둘만의 회식이 시작되는데
너 내 별명 알아? 너 아는구나.
진솔한 얘기를 나누던 두 사람.
정정당당하게 겨뤄서 장군까지 할 거야.
그런데
최양, 임양,
필승!
필승.
앉아.
우연히 이곳을 찾은 동현. 이미 만취 상태인 두 사람은 쌩쌩한 동현의 술을 계속 받아 마시는데 결국 필름에 끊긴 형원. 불편한 숙취 속에 이른 시간에 눈을 뜨는데요. 불안을 직감하고 부대를 찾아온 형원.
오빠, 근데 팔에 그거 뭐야?
완장이라는 건데.
영상통화 중이던 윤하사를 목격합니다. 징계 방법을 생각하며 사무실로 들어가던 그때 어딘가 불안한 모습의 다인을 발견. 괜찮냐고 물어보려던 그때 윤하사가 방문합니다.
저 장기 돼야 됩니다. 근데 정보처에 넘긴 날인 절대 안 됩니다.
규정대로 하겠다는 형원.
아무리 FM이라지만 이건 너무 지나칩니다. 대장님도 지금 진급 때문에 똥줄 타시지 않습니까?
이때 다인의 전화를 감청하는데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진짜 절차대로 정보처에 넘기실 겁니까?
그래.
혼란한 상황 속에 내용을 듣지 못한 형원. 다인을 찾으러 주차장으로 가보는데
따라해봐. 저도 원했습니다.
동현의 목소리를 듣자 스치듯 떠오르는 어제의 기억.
그래, 최대위 잘 들어가.
아니.
가자. 괜히 시끄럽게 하지 말자고.
동현이 다인에게 성폭행을 저질렀던 것이죠. 동석해 있던 형원, 이를 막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심경은 복잡해져만 갑니다.
주대님!
검열을 위해 비밀 문서를 수령하는 형원.
필승 고생하십시오.
일을 마치고 자리를 비우는데
군대에서 비밀은 생명이야.
동현은 잔뜩 으름장을 놓고
최대위, 올해가 마지막이지?
입막음의 대가로
절박하겠네. 돕겠네. 최소령.
형원의 진급을 약속하죠. 그런데
대장님.
왜?
말하면
다인이 도움을 청하고
좀 달라집니까?
한참을 고민하던 형원.
아니,
도움을 거절합니다.
안 달라져.
그리곤 마치 사건을 묻어버리듯 비밀 문서를 깊게 보관하고
최대위, 마음을 정했나?
동현의 줄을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
잡기로 결심합니다.
그리고 절박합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정말 왜 그러십니까?
다인은 점점 눈에 띄게 망가져가고 있었죠. 자신의 선택에 대해 괴로워하던 형원, 쌓여있는 우편물 속 웬 청첩장을 발견하는데 보낸 이는 자신의 후배 아름이었죠.
정아름이 고생 많았네.
13년 전 형원의 대학 시절 후배 아름이 코치에게 성폭행을 당했고
너 당했다 소문 내봐. 너만 손해야. 육상은 관둔다 쳐도 시집은 가야 될 거 아니야.
항의하려던 형원, 잠시 머뭇거리는데 아름이 빠진 대표 자리에 자신의 이름이 있었고 이에 침묵을 택했던 것이죠. 이날의 기억이 더욱 강하게 떠오르는 오늘, 결심한 듯 다인을 부르고 잘못된 것들을
네 잘못 아니라고.
잡아가기로 합니다.
공적으로 신고하길 원하면
그리고
장중령님 오신다고 전화 왔습니다.
임소희, 진지 외곽 순찰 좀 다녀와. 제가 급해서 잠깐 잘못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동현에게 선전포고를 해보는데
군에서 비밀은 생명이라고 말했을 텐데.
하지만 동현은 당황한 기색 전혀 없이
아, 참, 내 정신. 저번에 기지작전과에서 수령한 비밀 문서 말이야. 그거 좀 보여줘.
형원을 농락합니다.
나도 지켜줄 비밀 하나가 생긴 것 같군.
기밀을 빼돌린 이는
말씀하신 대로 몰래 빼오긴 했는데
자네가 가지고 있어?
장기에 목마른 윤하사였고
추후 지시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고.
뿐만 아니라
최영 전화는 잘 듣고 있어?
형원의 전화까지 감청하고 있었죠.
말 흐리다 끊었지만 오늘만 벌써 두 번이나 군인권센터에 전화했습니다.
권력 앞에서 다시 한번 좌절하고만 형원.
신고하면 일어날 일들 감당할 수 있겠어?
다인의 도움을
장중령 동기 가까운 선후배들 전부 지휘관이야.
다시 한번 거절합니다.
신고하면 너만 손해야.
그날 저녁 형원의 집 앞 다인이 와 있었습니다.
들어보니 육상선수 했다던데 사진 한 장 없습니까?
없어. 다 버렸어. 다쳐서 관둔 건데 뭐 좋은 기억이라고.
형원이 자신을 버렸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다인.
집 가기 무서워하는 군인이라니 제 얘기지만 웃깁니다.
그럼에도 다인은
그럼 저도 여기 사진 같은 건 안 남겨야겠습니다.
같은 여자인 형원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었죠. 청첩장 속 사진을 꺼내는 형원. 한참을 고민하곤 사진을 붙여둔 채 어디론가 향합니다.
육상은 그만뒀는데 학교는 졸업했고
아름과 재회하게 된 형원.
다쳐서 그만둔 게 아니라는 거 알고 있거든요.
부상으로 관뒀다는 것은 형원의 거짓말이었죠.
깁스 안 한 발 절었잖아요.
졸업식 당일 형원은 아름의 휴학 신청서를 가차없이 찢어버리는데
그때 오른발 절고 나간 거 봤거든요.
코치에게 항의하는 형원.
아름이한테 사과하세요. 죽여버리기 전에.
코치실 들어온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지.
형원도 사실 애써 외면해왔지만
대표 선수로 뽑히니까 입 싹 닫더니 왜 이제 와서 지랄이야.
사과하세요!
대표 맘만 먹으면 지금도 바꿀 수 있다.
늦게나마 선수 인생을 걸고 정식으로 항의했던 것이죠. 대표 자리에서 내려오게 된 것이었죠. 하지만 처음에는 이 상황을 이용하려 했던 스스로에 대한 부끄러움과 아름에 대한 죄책감으로 인해 부상이라 둘러댔던 것이었죠.
그래도 그 뒤로 코치는 잘렸어요. 저는 힘들 때마다 선배 생각하는데 왜 고작 대학 후배인 나 때문에 그렇게 다 포기했을까?
아름은 잠시나마 자신을 이용하려 했던 형원을
선배, 저 이 말 꼭 해야 되는데요. 잘 살게요.
용서합니다.
제가 잘 살고 있을게요. 그걸로 갚을게요.
너도 봐. 나도 잘 살 거야.
그날 저녁 형원은 다인의 자리를 보며 다시 한번 결심합니다. 검열 당일
전개 속도도 빠르고 훈련이 잘 됐네.
준비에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따라 묘하게 딱딱하네 우리 최양.
최형원 대위입니다.
동현에게 다시 선전포고하는 형원.
임양이 운영하는 포가 몇 번이더라?
그만하십시오.
보안 점검부터 해야겠네.
하십시오.
형원은 천천히 기밀함을 열어보는데 비밀 문서는 그곳에 있을 리 없었고,
사과하십시오.
그 사이에서 이익 챙기려던 게 누군데. 사실은 진급에 혈안이 돼서.
그리고
군사경찰입니다. 임소위 동의하에 조금 전 신고 마쳤습니다. 분실한 비문 역시 안보사에 자진 신고한 상태고요.
형원은 여러 번 흔들렸지만
너도 끝이야.
같이 죽게 돼도
이번에도 결국 옳은 일을 택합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같이 안 죽습니다.
다인이 비밀 문서를 가지고 있었고 문서를 건넨 이는 윤하사였죠.
윤하사.
그동안 전부 들었습니다.
통화를 감청하던 윤하사.
계속 들리는데 어떡합니까?
매일같이 듣던 피해자의 목소리가
비문을 잃어버린 건 나야. 진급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그건 너 때문이 아니야. 네가 잘못한 게 아니야. 그동안 내가 너한테 상처 준 거 다시 한번 사과할게. 정말 미안해.
가해자 편에 서 있던
너도 공범인 건 알지? 이대로면 장기는 물론이고 군 생활도 물 건너가는 거야.
같이 가시죠, 장중령님.
윤하사의 양심을 깨웠던 것이죠.
똑똑히 잘 보십시오. 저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잘 살 겁니다.
6개월 뒤 대위 생활을 정리하는 형원.
대장님!
그런 형원에게
나 이제 너네 대장 아닌데?
소령 진급 축하드립니다.
다인이 진급을 축하해주고 두 사람은 보란듯이
너 왜 나 따라해?
네?
네 책상에 못 봤어? 내가 중위 전투복 올려뒀는데.
진급에 성공합니다. 진급이란 현실과 권력 앞에서 결국 다인을 버렸던 형원. 하지만 마음속 깊이 들어있던 죄책감은 언제나 형원의 마음을 두들기고 있었고 다인도 이를 알고 있었는지 자신을 버린 형원에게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3년이 지나 아름에게 용서받은 형원은 오히려 모든 것을 걸고 다인의 일에 전면으로 뛰어들게 되었는데요. 작품 속에서는 형원과 윤하사가 죄의식을 느끼는 모습이 종종 등장하는데요. 과거의 형원과 지금의 형원, 그리고 윤하사 모두 부조리한 사건을 외면하거나 이용하려 했지만 죄의식으로 인해 결국 옳은 일을 선택하고 옳은 일을 택했던 이들이 진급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드라마는 산뜻하게 종료됩니다.